네. 인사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딱 지난주 수요일이었으니까 딱 한 주 만에 네, 찾아뵙습니다. 어, 수요일날 이걸 지금 이 시점에 찍고서 나가면 엄마가 올리시죠, 보통. 네, 거의 실시간. <laughs> 네, 거의 생방송 느낌이에요, 항상. 그래서 일단 오늘은 지난주에는 차와 관련, 차라는 용어를 어, 학문적으로는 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 그러면 오늘은 차 자체를 문화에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 차 문화란 무엇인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일단 어, 그럼 문화라는 용어부터 이야기를 좀 해보면 문화라는 것의 반대말은 자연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줌 수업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그래서 뭐 문화의 반대말은 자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어떤 사람들은 야만, 미개 이런 것들의 문화의 반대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 해요. 그러면 이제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조금 이건 문화 진화론적 입장인데 그렇게 되면 조금 여러 가지 파생되는 여러 가지 논쟁거리들이 생겨나겠죠. 그래서 요즘은 그것보다는 전반적으로 문화의 반대말은 자연이라는 것들이 훨씬 더 와닿는 것 같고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렇다 그러면 대체 문화라는 것 자체는 뭐지? 라는 건데 뭔가 인간이 무엇인가를 하기 위해서 의식적이든 의도적이든 뭔가를 해내는 행위 자체의 그 전반을 문화라고 보는 거죠. 그럼 차문화는 뭐지? 라고 하면은 중국에서는 이 차문화의 궁극적인 목표를 두 가지로 봐요. 하나는 자연으로서의 회귀, 자연으로 회귀, 그다음 또 하나는 화, 화합. 이 두 가지를 놓고 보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중점적으로 할 거예요. 근데 어, 사실 자연으로 회귀한다라는 것은 어, 문화의 반대말이 자연인데 그럼 결국은 반대로 다시 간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실제로 어, 차문화라는 것 자체는 계속 그 자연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일련의 모든 행위들, 정신적인 것들을 다 포함해서 문화라고, 차문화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중국은 차문화에, 차문화를 만든 것이 유불도가 골고루 사실 섞여 들어가서 만들어졌지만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도가의 영향이 크, 컸죠, 많이. 그리고 이 도가 하면 또 이야기가 많이 되는 게 천인합일이잖아요. 천인합일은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자연 앞에 정말 겸손한 삶의 태도를 갖는. 그래서 결국에 이런 맥락을 놓고 보자라고 하면 결국엔 차문화라는 것 자체는 차를 마시면서 내 자신의 욕망을 억제해서 그리고 겸손한 삶의, 자연 앞에 겸손한 삶의 태도를 취하고자 하는 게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라는 거죠. 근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언행불일치. <laughs> 네, 그래서 알지만 이렇게 실천하면서 사는 게 쉽진 않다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저는 그럴 때 있잖아. 아, 막 세상 모든 번뇌가 쌓였을 때, 막 <laughs> 진짜 막 스트레스 받고 할 때 차를 마시면 평온함을 막 느끼는 거 너무 좋아. 그리고 내가 진짜 차를 마시면서 스스로를 좀 돌아보고, 그리고 엄마랑 차를 마시면서 왜 그런 내가 고민거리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기도 하잖아요. 참 그런 건 좋은 기능이고, 그게 어떻게 보면 차문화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바인데, 그렇지 않은 면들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일단 엄마 나 좋은 다구 샀어요. 그래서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나 좋은 차. 우와, 엄마 좋은 차가 이게 얼마짜리 대체? 막 이러면서. 그리고 와, 이렇게 좋은 건 먹는데 찍어. 그 사진을 <laughs> 찍어서 갑자기 인스타에다가 <laughs> 막 올리고, 이런, 사실 이거는 욕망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욕망을 분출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사실은 되게 모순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것을 알고 그래도 최소한 실천하려고 하는 의식을 갖고 있고 그런 실천적인 뭔가를 한다라고 하면 그 언젠가는, 그 언젠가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참 그래요, 그런 것들이. 근데 이제 다시 문화라는 용어로 돌아와서 이 문화라는 거 자체에는 어떤 게 또 있냐면 어, 두 가지 조건이 있다고 보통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이제 하나는 심미적 가치를 갖추어야 되고 하나는 윤리적 가치를 갖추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차문화는 정말로 그러한 문화예요. 네, 그래서 어, 차문화 전반을 놓고 보자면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다예로, 그냥 일 예를 들면서 다예로 좀 좁혀보면, 그 퍼포먼스로 좁혀보면 그 다예 하나만 놓고 봐도 이 두 가지가 결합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예 퍼포먼스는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심미성을 추구를 하죠. 심미성을 추구를 하고 있고, 이 여기에 들어가는 용어, 다예 퍼포먼스 하면서 용어 설명을 하잖아요. 그 용어들, 그리고 손동작, 다구의 배치, 이런 것들은 다 철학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아까 이야기했던 자연, 자연을 담고자 테이블 세팅도 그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도 이제 윤리적 가치, 심미적 가치를 함께 내포해서 그런 것들을 하나의 행위이자 퍼포먼스로 보여주는 게 다예인 거죠. 근데 실제로 그 문화의 카테고리 안에는 당연히 예술이라는 게 포함이 돼 있죠. 왜냐면 심미적 가치를 추구하니까. 근데 이 예술이라는 거 자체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술이라는 것 자체는 의례 의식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의례 의식에는 사실은 또 이런 하나의 집단을 좀 모아, 이렇게 한데 모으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신입, 예를 들어 대기업에 예를 들어 신입사원 오티 이러면 거기 한번 갔다 오면, 신입사원 갔다 오면 우리 회사가 최고 이런 생각을 당분간 하잖아요. 그리고 대학 신입생 오티 가면은 나는 우리 학교가 너무 자랑스러워 <laughs> 이런 생각을 한동안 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의례 의식이 좀 그런 면에서 되게 중요한 것들이 있죠. 근데 다예가 중국에서는 약간 그런 의미로도 쓰여요. 이제 그 부분은 정치 외교적인 측면에서 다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사실 이 차라는 것 자체 안에는 정말 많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죠. 아, 그리고 또 동시에 아까 다시 앞으로 돌아가는 이야기긴 했지만 차가 자연으로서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다구 그리고 이 마시는 차 자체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독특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심미성을 위해서 인위적으로 뭔가 자연을 거스르는 것들을 하고 싶어 하지 않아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차를 마시면서 차 자체가 자연의 산물이다 보니 있는 그대로를 즐기고 싶은 거지, 무의식 중에 중국 사람들은 그걸 조금 깔고 있는 것 같아요. 젊은 세대들은 요즘은 아닌 것 같지만 차를 진짜 좋아하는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가향 가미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 해요. 그게 무의식에 좀 깔려 있고, 그리고 요즘에 정말 다양한 형태의 다구, 다양한 소재의 다구들도 많지만 또 막 그 깊이 깊이 들어가 보면 사실 그 안에 사람들은 대부분 그냥 자연 그대로 있는 그대로 자연의 모습에 닮은 그런 다구들을 사용하길 또 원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오래오래 쌓여온 그들의 문화적인 뭔가 이제 무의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차 문화를 또 한테 딱 모아서 보자 그러면 중국에서는 차 문화를 이야기를 할 때 크게 네 가지 단어를 꼽아, 네 가지 이제 한마디로 글자, 네 가지 글자를 꼽아서 중국 차 문화를 대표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청, 이, 진, 화예요. 청은 맑을 청자, 그리고 이는 기쁠 이자, 그 다음에 진은 참진자, 그 다음에 화는 화합하다 할 때 화자예요. 그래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결론만, 그 과정을 생략하고 일단 결론만 이야기를 드리면, 이 청 같은 경우에는 몸과 마음의 맑음, 차를 통해서 몸과 마음의 맑음을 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차를 마시는 그 주변의 청결함도 포함을 한다라는 개념적 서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는 이 이가 어, 진짜 가장 와닿는 부분이에요. 그게 뭐냐면 이 기쁠 이자라는 것 자체를 많은 분들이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차를 마시니 기쁘다. 왜 기뻐? 맛있는 걸 마시니까. 맛과 향이 좋은 걸 마시니까. 그리고 차를 마시는데 기뻐. 왜 기뻐? 너와 내가 앉아서 재미있으니까. 라고 하는 그 기쁨을 이야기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이는 그런 기쁨은 여기서 말하는 이의 아주 아주 극히 일부분이고, 여기 차 문화를 대표하는 이가 상징하는 것들은 사실 뭐냐면 그거예요. 차를, 그러니까 예전 고문들이나 그런 선인들이 말을 했던 걸 보면 자주 등장하는 문구가 있어요. 차는 쓰고 달아. 인생의, 인생과도 굉장히 닮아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차를 마시면서 내가 그런 마음의 평온함, 그 다음에 겸손한 삶의 자세, 이런 것들을 얻게 되면 마음이 부유해지죠. <laughs> 마음이 풍족해져요. 마음이 풍족해지다 보면 어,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죠. 딱히 거슬리는 게 없어요.
여러분 저 사람도 다 저래서 좋고 저 사람도 저래서 좋고 어, 뭐 지금 상황이 나쁘면 언젠가 좋아질 거야 <laughs> 막 이런 삶의 태도를 갖게 되고, 그리고 내가 그런 이제 삶의 태도를 이제 갖게 되면 사람을 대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더 많이 포용력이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을 통해서 얻는 즐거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이 즐거워 보이고 그런 즐거운 눈으로 또 다른 사람을 대했을 때 그 사람과 나의 관계 역시도 즐거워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는 그 이예요. 결국에는 삶의 이치를 깨달아서 얻게 되는 이인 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그거예요. 뭐 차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다라고 말을 하는 것들이 중국 사람들은 여기에 있다라고 봐요. 그럼 그 다음 진. 진은 무엇일까라는 걸 보면 진은 참진짜잖아요. 참된 나와 만나는 것. 그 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참된 너와 만나는 것이에요. 참된 나를 만난다라는 거는 어, 나의 의지 여하에 따라 가능하죠. 예를 들어서 어렵지만, 당연히 어렵지만 끊임없이 내가 참된 나와 마주하려고 차를 마시면서 노력을 한다라면 그 언젠가 세월이 흐르다 보면 그렇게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너의 참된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너라는 사람에게, 타자에게 내가 강요를 할 수는 없잖아요. 참된 모습을 보여야 한다 막 이러면 <laughs> 강요를 할 수는 없으니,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런 너와 내가 만날 수 있을까? 라는 것은 격식을 파괴하는 거고 형식을 파괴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차 문화는 격식을 따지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격식이 없어야 참된 모습으로 서로를 마주할 수 있잖아요. 이 격식이라는 게 있으면 한 단계를 넘어야 될 산이 또 생기니까. 그래서 실제 중국의 차 문화들을 보면 어떤 느낌이, 이렇게 차를 마시는 자리에 가면 엄마도 항상 느끼잖아요. 이렇게까지 격식이 없을 수가 막 이런. <laughs> 네. 그리고 찻자에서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막 싶은 느낌이 들지만 그 안에서 오고 가는 대화들은 굉장히 풍부하죠. 네, 그리고 되게 진솔하고, 그러다 보면 찻자리를 딱 끝내고 나오는데 어, 마음이 되게 후련하면서 뿌듯한 것들이 생겨요. 내가 오늘 저 사람을 제대로 알아봤구나. 그다음에 어, 나 역시도 나의 진짜의 모습을 그대에게 보여주었구나 라는 그 뿌듯함 막 이런 것들이 참 밀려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 참 술자리보다 더 괜찮은 게 바로 찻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죠. 네, 그래서 그게 진이 그런 느낌의 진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화. 이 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몸과 마음을 맑게 하고 삶의 기쁨을 알고 만남의 기쁨을 알고, 그래서 참된 너와 내가 만나면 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화겠죠. 서로 간의 화합이겠죠. 그래서 그리고 서로 간의 화합뿐만 아니라 이 차문화가 지향하는 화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주 만물의 조화예요. 그래서 나도 이렇게 항상 겸손하게 살아가야 되는 자연의 일부일 뿐인 사람, 인간일 뿐이다 라는 그런 우주 만물의 조화, 그런 이치들을 깨닫게 되는 그 경지에 이르는 게 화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중국의 차 문화를 네 글자로 대표한, 뭐 이렇게 설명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 드렸는데, 사실 중국 차 문화와 관련돼서는 어, 더 많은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단락단락 다시 이야기를 그때그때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첫 번째 개괄만 오늘은 그렇게 보고, 어, 근데 이제 끝나면서 제가 마무리하면서 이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이제 강의를 나가면 많이 질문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차 문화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라는 질문이에요. 근데 저에게 예를 들어 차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하면은 차라리 저는 그 문제는 깔끔할 것 같은데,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차 문화의 발전, 그 문화라는 용어에서 오는 사실 저의 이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내린 저의 이제 저만의 생각은 뭐였냐면, 차 문화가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세대 간의 교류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뭐 제 스스로 지금 젊은 세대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쭉 저는 이 분야에 대해서 이제 참 이제 차를 공부를 하기도 했지만 또 문화를 공부도 하고 있고, 이런 과정에서 제가 막 드는 생각들, 제 또 지난날 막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젊은 세대의 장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젊은 세대의 장점은 현실을 직시하고 이것들을 분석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비판과 비평의식이 굉장히 욕구가 높아요. 그런 욕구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추진력 있고 그 에너지가 있고, 그리고 그 어느 세대보다도 젊은 세대들은 그 기성세대들에 비해서 좋은 교육 환경에서 살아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체계적으로 그런 배웠던 진짜 이론적 지식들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현실에다 반영하고자 하는 실천적 의지도 있는 세대가 바로 젊은 세대인 것 같아요. 그런 에너지가 있죠, 확실히. 그런데 어, 이런 그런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이 비판과 비평 의식을 가지고 막 접근하다 보면 기성세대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아, 요즘 젊은 것들은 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어, 그게 무례하지 않다라고 하면, 무례하지 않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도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내 의견과 맞지 않더라도 비판과 비평을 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발전을 할 거니까. 그리고 기성세대는 그것을 조금 더 포용력 있게 받아줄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또 동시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일단 기성세대가 많은 사람들이 요즘 엠지세대라고 하는 사람들이 기성세대를 보고 꼰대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도 어떻게 마지막 막차를 타고 엠지세대에 들어가 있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꼰대라고 하는 걸 별 생각 없이 받아들였어요. 꼰대? 아, 요즘에는 뭐 그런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그게 이제 제가 수업은 저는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하니까 저희 지도 교수님 수업을 듣는데 굉장히 딱 그냥 진짜 평범한 단어였는데 그 단어를 굉장히 깊이 있게 그리고 그 이면까지 보면서 이것들을 파헤치는 걸 보고서 그게 되게 기-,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까지 볼 수 있지? 어떻게 세상을 저렇게 다각도로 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때 뭔가 딱 맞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왜 순식간에 막 내 지난 날들이 생각하면서 아, 시공간이 오그라든다. 나의 젊은, 나의 정말 어렸을 시절을 생각하니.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이 뭐 문화든 차든 배울, 배울 때 배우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배울수록 어려워. 배울수록 너무 어려워서 입을 다물게 돼요, 계속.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배울수록 모든 사람 말이 맞아요. 그래서 와, 이건 그러니까 내가 지난 날을 돌아보니 굉장히 편협한 시각으로 어떻게 보면 내가 요만큼 하는 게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을 했던 시절이 있었구나. 그리고 그 당시에 나의 발언들이 갑자기 갑자기 막 생각이 나면서 생각하고 싶지 않은 <laughs> 생각이 나면서 아, 내가 왜 그래 손발이 오그라들고 막 반성을 하게 되고 막 이런 <laughs> 막 그런 것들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젊은 세대들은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만 기성세대들은 현재가 아니라 현, 그러니까 현재를 직시할 수 있는 기, 기존 세대들이 그렇다면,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그렇다면 기성세대들은 현재뿐만 아니라 과거에서부터의 현재를 가지고 있는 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똑같은 사안을 바라봐도 요만큼 나는 이만큼을 볼 수 있다면 그런 분들은 이만큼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요만큼을 볼 때의 나와 이만큼을 볼 때 그 어른들에게는 아, 내가 보지 못하는 뭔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해주는 말이 아, 조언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진심으로 들었어요. 이거는 잔소리가 아니다. 이건 조언이다. 그리고 그것이 맞는 말이든 내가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동의를 하든 안 하든 들어볼 필요는 있다. 그리고 왜 그런 말을 했는지에 대한 생각도 해볼 필요가 있겠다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됐어요. 그리고 왜 그 당시에는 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저렇게까지 이야기하나 싶은 것들이 나중에 보면 맞는 말들이 되게 많고, 그래서 어 진짜 엠지세대라고 하는 그런 젊은 세대들도 사실은 그 기성세대의 이야기들을 그냥 꼰대다, 잔소리다라고 생각만 하지 말고 그렇게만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것도 하나의 삶의 방법이 될 수 있겠구나, 삶의 지혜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역시 포용력을 가지고 뭔가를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의 에너지들이 생기겠죠. 젊은 세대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와 그리고 기성세대들이 갖고 있는 연륜과 지혜, 이런 것들이 합해지면 사실 그거보다 더 좋은 조합이 어디 있겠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차문화가 발전하려면 그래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저 역시도 더 많은 지금 우리나라, 사실 우리나라 차학계가 어떤 속도든 간에, 뭐 빠른 속도든 느린 속도든 간에 계속해서 발전을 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발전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그 정말 척박한 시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쌓아온 원로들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리고 그런 환경 속에서 나고 자란 우리가 그것들을 끌고 나갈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속도가 어떤 속도든 간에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어, 많이 만나 뵙고 싶다. 그리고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다라는 생각을 요즘은 참 많이 합니다. 네, 되게 사설이 뭔가 길어진 느낌? <laughs> 네, 어찌됐든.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차라는 이 용어 자체를 중국에서는 정치하고 외교적으로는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지, 그리고 이들이 차 문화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재미있게 네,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再见.
고마워.
네.